네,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칠 일 어제 폴스타와 GGPI 합병 상장이 임박했다는 기사를 전달해드리며 공식 계약이 발표될 때 자세한 합병 구조를 알 수 있겠다라고 말했는데, 오늘 공식 발표에서 가장 눈이, 눈에 띈 것은 파이프 투자 내용, 더 자세히는 파이프 투자의 반 이상이 주당 구 불 구 전에 계약이 됐다는 것입니다. 알만한 스팩주들에서는 뭐 루시드가 된 씨씨아이브이는 첫 공모가인 십 불보다 더 높으면 높은 가격에 파이프 투자를 유치했지 십 불보다 더 낮은 투자를 받은 건 처음이라 그나마 스팩 주식의 장점이었던 기관 투자자들과의 같은 공모가로 시작할 수 있다는 점이 이렇게 사라져버린 케이스가 되었습니다. 어제 합병이 임박했다는 기사를 전해드리며 요즘 스펙 시장에서 몇 달간 어찌 파이프 투자자들을 구해 드디어 계약을 완료하나 보다라고 전했었는데, 투자를 유치하는 과정에서 가격을 낮췄어야만 했나 라는 생각이 드니 어, 시장은 기관 투자자들이 큰 매력을 이 뭘 느끼지 못했나 라고까지도 생각이 들 수 있는 상황이네요. 더 상세한 내용을 보자면 기관 투자자들이 먼저 칠백사십삼만 주를 주당 구 불 구 전에 어, 구입을, 아, 투자를 할 계약을 했으며, 그리고 GGPI 스팩을 만든 이 고어 구겐하임 스폰서 회사가 구백팔만 주를 또 똑같이 주당 구 불 구 전에 투자를 할 계획을 했으며, 그리고 폴스타의 어, 모회사인 볼보만 파이프 투자를 어, 이렇게 천만 주를 십 주당 십 불에 할 계약을 했다라고 합니다. 이것을 정리를 해서 총합을 보자면 어, 구 불 구 전에 어, 투자 계약이 된 주가, 주의 숫자가 천육백오십일만 주고, 그리고 볼보가 천만 주를 주당 십 불에 투자를 하게 되니 약 육십삼 퍼센트의 파이프 투자 물량이 구 불 구 전에 계약이 된 상황입니다. 어, 요즘 같은 스팩 시장에서 올해 초때같이 합병 발표가 일어났을 때 주가가 급등하는 듯한 그런 일은 이제는 없지만, 그래도 오늘 사천삼백만이 넘는 거래량을 보이며 어, 시장에 관심을 나타내는 것 같기도 한데요. 어, 이 영상에서는 커버를 하지 않지만 혹시 필요한 분들을 위해서 댓글에 링크되어 있는 투자자 프레젠테이션으로 회사의 설명을 조금 더 보실 분들은 보시고, 또 이 영상의 파이프 투자 계약 내용도 잘 참고를 하시며 성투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